이렇게 됐을 때 얘네들이 서로 항상 같으려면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끼리 같으면 되겠지? 자, 무슨 말이냐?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얘가 성립하려면 이거 실수 AB거든. 얘가 성립하려면 A가 얼마면 될까?
3
3, B는 얼마면 될까?
마이너스
마이너스 3. 그냥 다 끝. 너무 쉬워, 선생님. 여기서는 A가 얼마고?
1
마이너스 2고 2. B는 얼마고?
1
1이고 2. 뭐 그렇게 하면 되고, 뭐 여기서도 A는 얼마? 마이너스 5.
마이너스
B는 4. 여기서 A 얼마?
0
0. B는 6.
6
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? 자, 여기서도 복잡해 보이지만 똑같아. 얘가 얘랑 같으려면 얘가 얼마다? 얘가 5지.
5
그래서 A가 4. 얘가 얼마다?
3
3. 그래서 Y는 5. 뭐 이렇게 가겠지. 얘도 마3이다. 얘가 9다. 은호 다 이해되는 거?
네.
자, 그러면 얘는 너무 쉬운데 어떤 스타일이 또 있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얘가 더해서 0이래. 근데 생각해보면 진짜 이상하다. 야, 우리가 만약에 5랑 뭐랑 더해서 0 되려면 얘가 뭐가 나와야 돼?
마이너스
마이너스 5가 돼야지 더해서 0 되잖아. 그치? 루트 3이랑 뭐랑 더해서 0 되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? 마이너스 루트 3 돼야 되잖아.
마이너스.
그래서 이렇게 얘랑 얘랑 더해서 0 되려면 얘랑 얘랑 그 플러스 마이너스 그것만 빼고 완벽하게 똑같아 0이 될 수 있잖아. 근데 얘는 i가 있고 얘는 i가 없는데 더해서 0이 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. Understand? I 만약에 3i가 더해서 0이 되려면 역시나 마이너스 3i가 있어야 돼. 그래야지 더해서 0 되지. 이거 더해서 0이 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. 그래서 그냥 너가 처음부터 0이고 니도 그냥 처음부터 0이었지 뭐. 다 0, 0이니까 곱해서 0 더해서 0, 0이었지 뭐. 다 0이네. 이렇게 해야 될까. 항등식.